안녕하십니까 엇뚫어지는 어, 아 칼날입니다 자 오늘은 플로우 영상을 시작해 보기 전에 어, 양해 말씀 부탁드립니다 제가 오늘 괜한 짓을 한것 같아요 에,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 보자고 나갔다가 에, 결국 이 지경이 났는데 하. 뭐, 어떻게 이 지경이 났는지는 뭐 브이로그로 담았으니까 다음 주를 기대해 주시고. 여러분들 진짜 건강이 최고입니다. 어 그리고 FMC에서 뭐 여러분들 많이 소식을 들었겠지만 전에 영상의 내용과 똑같아요. 뭐 <laughs> 자, 모든 이제 저널들이 이제 0.5% 금리 인상을 할 거다. 이거는 다 알고 있었어. 중요한 건 뭐다? 내가 인터뷰라고 했잖아요. 0.5% 인상은 뭐 거의 확정됐다는 거 여러분들도 다 알고 있었고 내가 말했고 자그 뒤에 중요한 건 인터뷰였다. 자0.7 이게 0.5%가 빅스텝이잖아요. 그 위에 0.75%가 어, 자이언트 스텝이라고, 어, 아주 잣된다는 거지. 금리 인상 그따구로 해버리면. 자, 그런데, 이제 연준이 말했잖아요. 어, 지금 뭐잘 흘러가고 있다. 뭐 경제도 그렇고, 고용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걱정할 건 아니다. 아, 물가는 저번에 회의했을 때 인터뷰는, 아, 자기는 물가를 좀 잡기에 좀 자신이 없는 듯한 모습이었는데, 요번에는, 아니, 인플레이션 내가 컨트롤 할수있 어, 연준 내가 컨트롤 할수 있다. 어 그래서 0.75% 금리 인상은 생각지도 않고 있다 이런 말을 했거든요. 그러면서 이뭐미 증시가 거의 4%대 어, 다우 지수하고 나스닥이 엄청난 급 반등을 했죠. 그러면서 비트코인도 4, 5%대 강한 반등을 보여주었다. 하지만 플로는 그런 크게 반등이 안 나. 근데 왜냐? 내가 지금 플로 차트를 못 보고 있지만, 아무래도 이 컴퓨터가, 이, 지금 고향 집에 왔거든요. 제가 너무 아파가지고, 이 병관으로 받지 않으면 안될것 같아서, 우선 입원할 정도는 아닙니다. 그래서, 어, 내가 어디까지 얘기했더라. 하여튼 플로우가, 어, 만약에 비트가 5% 올랐으면 플로우는 10% 정도 올라야 정상이거든요. 근데 오늘 뭐5% 정도 오르고 떨어졌단 말이에요. 아주 쓰레기라는 걸한번 더. 확인할 수 있다. 어, 그래서 뭐 그렇게 기대는 하지 않으셔도 된다. 라고 생각합니다. 플로우는 뭐갈때 되면 알아서 가겠는데, 비트만큼도 못 가고 있다는 거죠. 중요한 건. 그게 존나 팩트야. NFT 자체가 지금 쓰레기란 말이에요. 어, 그래서 아무리 비트가 1억을 찍는다 해도 플로우는 3만원이 오기 힘들다. 많이 와봤자 한 2만원대, 18,000원대까지라고 전 생각해서 손절 라인을 그 정도로 잡은 거고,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그, 지금은 못 보여드리지만, 제가 선을 은게 점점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럼 2만 원이 될수 있고, 2만 5천 원이 될수 있어. 그래서 저는 충분히 존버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쓰레기 홀드, 어, 지금 아직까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어, 2차 매수까지 했죠. 아직까지 기다리세요, 여러분들. 어, 이 영상을 보고 2차 매수, 뭐 1차 매수도 안 하신 분들은, 어, 그냥 1차 매수만 하시면 됩니다. 음, 자기 현금 흐름에 보유 현금 여유분에 따라서 30% 비중만 쓰레기 홀드를 사고, 우리 두달 동안 기다리면 충분히 좋은 수익이 날 것이다. 자, 규칙은 무조건 비중을 지켜줘야 된다는 거. 어, 나 1차 안 샀으니까 2차 매수까지 해서 60%를 지금 바로 살 거야. 안 됩니다. 안 사신 분들은 그냥 30%만 1차 매수만 하세요, 지금. 지금 2차 매수까지 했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평등가라서더 좋게 좋게 할수 있습니다. 그리고 1차 종목은 자주는 안 나오지만 언제든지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충분히 기다리시면 그 나머지 40%, 10%도 쓸 때가 많다는 거. 그거 아시고 무조건 투자는 여유 자금으로 해야 된다는 거. 그렇게 하시고 오늘의 영상은 올해까지 못 하고 아마 제가 여기서 이번 주까지는 좀 병원에 통원 치료를 다닐 것 같은데 뭐 제가 컴퓨터를 못 켜니까 어 계속 이렇게 영상으로라도 예 남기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